모바일 데이터 설정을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데이터를 짧게 누르면 마찬가지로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하지 않게끔 기능이 꺼지는 거죠. 네, 그리고 길게 눌러서 들어오면 설정으로 들어오고요. 어, 제가 시월 일일에서 시월 삼십일일까지 기간 중에 음, 사용했는 네, 백구십 메가밖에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오늘이 벌써 시월 십일일인데 아직 백구십 메가밖에 사용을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데이터가 늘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따로 뭐 경고나 이런 걸 설정해 놓지 않았고요. 음, 여기 사용량 경고 해가지고 어, 데이터 경고량은 저는 일 점 이 기가이거든요. 네, 일 점 이 기가 적용해 놓으면 뒤로 가서 볼까요? 네, 일 일에서 말일까지 해서 최대가 일 점 이 기가, 현재 사용량은 백구십 메가이고 제 요금제가 일 점 이 기가이기 때문에 여기에 방금 사용량 경고에서 일 점 이 기가로 정해놨고요. 그리고 사용량이 일 점 이가 넘어가게 되면 데이터 사용량이 넘었습니다 라고 스마트폰에서 알려줍니다. 통신사랑은 별개인 거죠. 그리고 통신사에서도 보면 사용량이 뭐 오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뭐 이십 퍼센트가 남았습니다. 뭐 십 퍼센트가 남았습니다. 이렇게 한 번씩 아마 문자가 올 거예요. 네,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사용하시는 통신사의, 어, 사이트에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티월드 들어가셔가지고 보시면은 현재 데이터 사용량이 얼마인지, 얼마 남았는지, 또 제가 사용하는, 각자 사용하는, 어, 데이터 요금제는, 어, 얼마짜리이고 남아있는 양은 얼마인지 이런 것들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 메뉴 볼까요? 모바일 핫스팟입니다. 와이파이 데이터 핫스팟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와이파이 신호는 저희가, 어, 집이나 사무실에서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을 때 와이파이 공유기라는 거를 설치할 수 있고요. 그 와이파이 공유기에서 나오는 신호를 스마트폰에서 잡아서 쓰는 거를 와이파이 신호라고 하고, 제가 여기 첫 번째 설명드렸던 네, 아이콘의 모양이고요. 두 번째 모바일 데이터는 어, 저희 스마트폰에서 사용하고 있는 통신사에서 스마트폰으로 내려받아서 쓰는 신호를 데이터 신호라고 하죠. 그래서 이 데이터는, 어, 요금제에 따라서 방금 설명드렸던 것처럼 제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이 기가 사용하고 있고, 요금제는 이만 원대 후반의 요금으로, 어, 월, 매월 비용을 내고 사용하고 있는 것이 모바일 데이터이고요.
그 다음에 모바일 핫스팟이라고 있는데, 모바일 핫스팟은 내 스마트폰에서 다시 어, 신호를 반대로 다른 분들이 쓸 수 있게끔 신호를 열어주는 것을 모바일 핫스팟이라고 합니다. 그럼 당연히 제 데이터를, 모바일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제 스마트폰에서 다시 다른 분이 쓸 수 있게 신호를 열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핫스팟을 열어가지고 자녀분들의 스마트폰에서 이제 모바일 핫스팟에 연결해가지고 계속 사용한다 하면 제 스마트폰의 모바일 데이터량이 계속 감소하게 되겠죠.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윈도우와의 연결인데요. 네, 요거는 컴퓨터의 윈도우 버전에 따라서 기능이 지원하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고 하는데, 원, 윈도우와의 연결을 클릭해 보시면 네, 이렇게 기능이 활성화되었죠. 그러면 윈도우에서 네, 그 스마트폰과의 연결이라는 앱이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선택하시면 컴퓨터 안에서 스마트폰 화면을 동일하게 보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컴퓨터에서도 지원이 되어야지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윈도우 버전이 현재는 윈도우 십일 버전까지 업데이트가 되었고요. 윈도우 십 버전에서도 사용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다음 기능은 화면 녹화 기능입니다. 스마트폰에서 사용하고 있는 기능들을 하면서 설명할 때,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것처럼 다른 분들한테 설명해 주거나 혹은 동영상을 볼 때 녹화하고 싶을 때, 그럴 때 화면 녹화 버튼을 누르시면 보고 있는 화면을 녹화를 해서 동영상으로 저장이 가능합니다. 여기 누글로 보시면은 네, 스마트폰의 기종에 따라서 내용이 조금씩은 다를 수 있습니다. 화면 녹화 앱이 녹화 중인 화면에 표시되거나 재생되는 정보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고, 이러한 정보는 비밀번호, 결제 정보, 사진 메시지가 표시된다고 하죠. 그래서 내용을 충분히 인지하시고 녹화 시작 눌러보시면 현재 화면을 녹화하는 걸로 이렇게 떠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깜빡깜빡 계속 녹화 중이라는 게 보여지죠? 네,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고, 녹화를 끝낼 때는 녹화 중지 누르시면 영상을 저장했습니다 라고 문자가 보여져요. 그래서 어, 강의를 듣거나 혹은 영상통화를 할 때 녹화를 해야 되겠다 라는 필요성이 있을 때 녹화 버튼 눌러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디이엑스라는 네, 버튼 보이세요? 디이엑스는 제 휴대폰은 어, 삼성 노트 이십 울트라이고요. 덱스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기종이다 보니 덱스는 스마트폰 화면을 어, 다른 이제 영상 장치, 보통은 모니터나 빔 프로젝터가 되겠죠. 모니터나 빔 프로젝터에 연결할 때 사용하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덱스 기능이 지원되는 기종에서, 스마트폰 기종에서 덱스 기능이 있는 어, 스마트 티비로 네, 연결할 때 사용하는 버튼 클릭해 보시면은 주변에 무선으로 연결할 어, 기기를 찾고 있죠. 혹은 무선 아니면 지금 여기 화면이 왔다 갔다 하면서 변경되는데 무선 혹은 덱스 케이블이라고 있습니다. 덱스 케이블은 스마트폰 충전 단자의 케이블을 연결하고 반대편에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는 모니터에 꽂으면 연결이 되는데 모두 다 연결되는 것은 아니고요. 연결이 가능한 모니터가 일부 기종이 있고 혹은 무선 연결할 수 있는 또 무선 동글이가 또 따로 있거든요. 무선 동글이를 사용해서 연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거는 이제 기종에 따라서 스마트폰 기종도 마찬가지 또 티비나 무선 미러링을 할 수 있는 무선 기기와도 호환이 되어야지 사용이 가능하다 하는 점 네, 미리 알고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화면에 메뉴를 보겠습니다. 아, 네. 어떻게 되었네요. 다음 화면에 네, 기능 보시면 퀵 쉐어. 네, 주변에 있는 사람한테 빠르게 메시지나 연락처 같은 거를 전달하는 기능입니다. 마찬가지로 길게 눌러보시면 네, 연락처를 보낼 수 있죠. 그리고 제 주변에 이렇게 누가 있는지 신호가 같이 열려 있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신호가 같이 열려 있어야지 제가 주는 연락처나 뭐 다른 기능들을 이제 주고받고 하는 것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퀵 쉐어는 예전에는 어, 전화번호 몇 번이야 이렇게 전화번호 서로 물어주고 또 전화번호 저장하고 그리고 나서 어, 누구의 연락처를 이렇게 보내주고 하는데 그렇게 따로따로 할 필요 없이 퀵 쉐어, 네, 두 분 다 똑같이 퀵 쉐어 누르시고 음, 주변에서 찾기 누르면 조금 전처럼 네, 저는 이제 제 이름을 넣어놨거든요. 휴대전화의 이름이 덕주의 노트 이십 울트라 이렇게 해놨는데 마찬가지로 이런 이름들이 뜰 거예요. 아무것도 설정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삼성 거는 삼성 노트 이십 울트라 이렇게 뜰 거고, 뭐 엘지 거는 엘지 뭐 어떻게 어떻게 라고 보여질 겁니다.